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보고 리프레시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인데 17년 이후 후기형입니다. 타이어도 S1 에보 GAS가 들어가 있고, 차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저희가 원래 판매하겠습니다 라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네, 아쉽게도 맞나? 저희 이제 판매 후기를 찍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를 올리기 전에도 벌써 계약이 돼버린 차량입니다. 네, 후기형이다 보니까 전동 트렁크가 있고요. 키모션으로 발 넣어서 닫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오늘 비가 와가지고 뭐 고객님이 요청하신 수리를 몇 개 진행해드리느라 아쉽게도 비는 맞았지만 그래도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정비, 이제 일단은 뭐 짜잘한 거로는 뭐 이게 고질병이 송풍구가 잘 망가지고요. 수납함도 5 시리즈 F바디처럼 잘 망가지는데 다 수리를 해서 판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정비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은 전 차주분이 이제 다음 차주분들 잘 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엔진오일 교체해 주셨고, 저희가 고질병 마세라티 차들 10대 중 9대는 다 있는 크랭크 retainer 누유만 수리했습니다. 그것도 마세라티 동호회 협력업체 TMC에서 수리를 했습니다. 이 루쏘다 보니까 에르메네질도 제냐 원단이 들어가고, 그리고 통풍 이런 건 다 있고요. 스티어링 휠도 뭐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고, 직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없는 피아노 블랙 사양이고, 17년부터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MTC 플러스, 그러니까 안오토 카플레이가 지원되고 around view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후측방도 16년부터 있지만 사이드미러 형태도 바뀌었고요. 라이트가 이게 또 이건 컨버전 라이트지만 18년과 17년이 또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가 이 라이트 때문입니다. 이 LED 라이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ACC Adaptive Cruise도 있고요. 네, 그리고 직수라서 좋은 점이 원격 시동이 우리나라 사양은 없는데 얘는 있고요. 뒤에 좌우 커튼도 다 있습니다. 루쏘다 보니까 이 로고 이것도 들어갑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열이 받아서 조금 조용한 상태이고요. 냉간 때 이 휘발유 차들은 이거보다 시끄럽습니다. 와, 이런 소리가 나고요. 스포츠를 켜보면 네, 이렇게 순정 가변배기가 되고, 네, 이게 끄면은 조용합니다. 네, 기름이 없다고 나오고, 자, 이 MTC 플러스가 진짜 큰 차이입니다. 개과천선을 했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전에 MTC는 블루투스도 계속 끊기고 난리가 아니었는데 얘 오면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순정으로 다 있고요. 가이드라인도 다 되고, 이게 또 전경은 안 됩니다. 피아노 블랙이라 우드보다 훨씬 이쁜 것 같고, 스카이호크 서스펜션, 전자 서스펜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으로 카포는 기블리랑 다르게 ambient light도 있습니다. 자, 폰도 잘 되고 창문도 다 잘 되고, 네, 저희는 기능 같은 거 이상 없게끔 만들어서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있으면 웬만하면 다 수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또 자동차 변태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뭐 차 뭐 이상 없는 모습 다 확인하셨고, 그리고 뭐 통풍 이런 것도 다 있고요. 뭐 카포는 기본으로 다 있지만 뭐 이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Adaptive cruise도 정상 작동하고요. 이 외에도 판매한 마세라티 차들이 되게 많은데 이상하게 저희는 마세라티 사면은 다 금방금방 팔리더라고요. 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엔진룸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고 가볍게 시운전 살짝 보고 배기음 한번 감상하셔야 되니까 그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라리 F160 엔진이고 크라이슬러 펜타스타 3.6 엔진 블럭을 갖고 와서 네, 그거를 페라리 제조율하고 600cc 더 넣어서 만든 엔진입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 헤드 커버, 네, 이쪽 좌측이 잘 보이진 않지만 뭐 누유는 없고, 그리고 이 프론트 케이스가 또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누유가 없습니다. 작업 비용은 뭐 사실 이게 어려워서가 아니고 브랜드 값 때문에 조금 비싸긴 합니다. 네, 적어도 벤츠처럼 막 전자계통이 고장나고 이런 일은 없어요. 얘가 워낙 기계적이라서. 여기도 프론트 케이스고, 잘 보시면 여기 밸브 이렇게 센서들이 되게 벤츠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벤츠도 펜타스타 3.6 블럭을 갖고 와서 이 M276 엔진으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쪽도 보시면 누유가 없고, canister도 누유가 없습니다만, 네, 따로 제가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차주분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누유 없이도 판매하고 하부도 제가 retainer 누유나 이거 다 수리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냉각계통은 마세라티 차들이 생각보다 이슈가 없습니다. 일단은 차가 지금 비를 맞았는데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한번 외관 마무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쭉하고 참 이쁩니다. 참고로 저희는 마세라티 휘발유 차량들, 그리고 BM도 마찬가지고 전부 뭐 전차주분은 안 넣으셨더라도 저희는 메이프 고급유만 주입하고 있습니다. 고급유를 넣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넣으면은 그래도 제 성능이 나오니까요. 네, 외관은 이런 모습입니다. 되게 빵빵하고 뚱뚱하고 길쭉하고 예쁩니다. 타이어도 90%씩 남아있고 다음 차주분은 아마 이쁘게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또 아가미 라인이 또 마세라티 시그니처 또 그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시운전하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콰트로포르테입니다. 네, 지금 콰트로포르테 휘발유 시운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네, 이 계기판은 이제 마일 타입인데 이제 킬로미터 판을 이제 바꿔놓으신 거라서 이제 이거는 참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마일 사양이랑 킬로미터 사양이랑 다르기 때문이죠. 위치가 다릅니다. 자, 지금 일단은 지금 신호가 걸렸을 때 아이들 상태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호가 바뀌면 출발할 건데요. 확실히 마세라티가 이런 가죽들이 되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독일 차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가죽입니다. 그런 느낌이고, 출발합니다.
역시 제가 악셀링을 70%만, 아니 50%만 궤도를 했는데도 이렇게 잘 나갑니다. 300마력대고요. 엔진 출력이나 이런 거 이상 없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downshift 해보겠습니다. 네, downshift 하고 살짝 밟아봤는데 괜찮습니다. 이 마세라티 차들이 그 고속에서 고RPM으로 짜내는 맛도 일품인데 이렇게 저RPM에서 오로롱 거리면서 다니는 맛도 상당히 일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명불허전도 GF8단이기 때문에 궁합과 그 타이밍 이런 거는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시운전해도 특별히 뭐 이상 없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마세라티만의 또 맛이 있기 때문에 독일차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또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꼭 거쳐 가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 이렇게 뭐 저희가 원래 풀악셀 시운전을 많이 했었는데 그 안전상의 이유나 이제 다음 고객분들이 원치 않으신 분들이 계셔서 그거는 요즘은 따로 진행을 하지 않기로 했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적당히 악셀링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대로 뭐 이상 없고 잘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감성적인 만족도까지 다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콰트로포르테 휘발유 후륜, 네, 여기서 이제 시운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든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댓글에 초대장이 있으니까요. 경매 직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경매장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도 저희 밴드 가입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